안녕하세요. 한눈비교입니다. 오늘의 한눈비교 제품은 미니 청소기입니다. 미니 청소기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먼저 비교 제품군입니다. 비교 제품군으로 한경희, 샤오미, 아이닉, 홈마블, 홈플래닛, 클레파, 듀젯, 캐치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살펴볼 항목입니다. 일반, 성능, 사양, 기타, 에이에스 기간, 가격, 최저가 링크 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한눈 비교입니다. 색상은 우수한 제품 순으로 빨강, 파랑, 초록입니다. 먼저 일반입니다. 크기는 홈플래닛 팔백오십팔, 홈마블, 홈플래닛 공오 순으로 컸으며 무게는 홈플래닛 팔백오십팔, 홈플래닛 공오, 홈마블 순으로 무거웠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흡입력은 샤오미, 그 다음 홈마블, 듀젯, 캐치웰, 그 다음 홈플래닛 순으로 컸습니다. 필터는 대부분의 제품이 이 차 필터를 가지고 있었으며 홈플래닛 팔백오십팔 제품만 사 차 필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소음은 클레파 제품만 기재되어 있었으며 저소음인 삼십 데시벨이었습니다. 다음은 사양입니다. 배터리는 홈마블, 캐치웰, 그 다음 홈플래닛 공오, 홈플래닛 팔백오십팔 순으로 높았습니다. 사용시간은 각 제품별로 상이하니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전 방식은 C타입을 가진 제품으로 한경희, 샤오미, 아이닉, 홈플래닛 공이, 클레파 제품이 있었으며 이 중에서 아이닉 제품은 무선 충전 패드까지 지원하였습니다. 다음은 기타입니다. 브러쉬는 기본적으로 솔 브러쉬와 틈새 브러쉬를 가지고 있었으며 바닥 청소 브러쉬를 가진 제품은 홈마블, 홈플래닛 공오, 홈플래닛 팔백오십팔, 클레파, 듀젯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에이에스 기간입니다. 에이에스 기간은 모두 일 년으로 동일하였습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가격은 홈플래닛 공이, 듀젯, 그 다음 홈플래닛 공오, 클레파, 그 다음 홈마블, 홈플래닛 팔백오십팔, 캐치웰 순으로 저렴하였습니다. 다음은 제품 구매 가이드입니다. 먼저 흡입력이 좋은 미니 청소기입니다.
다음은 C타입 충전을 지원하는 미니 청소기입니다. 다음은 바닥 청소 브러쉬가 있는 미니 청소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문별 베스트 상품입니다. 가성비 미니 청소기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홈플래닛 공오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삼만 원대의 가격과 이 단 필터 이천오백 밀리암페어를 가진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올라운더 미니 청소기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홈마블 H 팔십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사만 원대의 가격과 팔천 파스칼, 이 단 필터, 그리고 이천육백 밀리암페어를 가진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미니 청소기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샤오미 미지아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만 원대의 가격과 만 삼천 파스칼, 이 단 필터, 그리고 C타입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한눈 비교를 마쳤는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네이버와 쿠팡의 가장 저렴한 제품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구매액은 동일하나 쿠팡을 통해 구매해주시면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고르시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